네, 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송공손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황.당.무.개 황당한 문화나의 개소리. 안녕하세요, 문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위클리벳을 보신 분들은 아마 굉장히 여러 번 얘기를 들으셨을 텐데, 이 동물병원에 수의사 선생님 말고 또 이제 전문 인력으로 근무하시는 선생님들 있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가 수의 테크니션 분들이라고 흔히 부르죠. 네.
네, 근데 반려인들 입장에서는 그냥 동물병원에 가면 간호사 선생님처럼 도와주시는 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동안은 법적으로 어떻게 규정된 직업이 아니었죠.
네. 네. 그렇죠. 지금 뭐 국가 자격이 아니었고요. 기존에 뭐 자격 주는 곳도 있었는데 다 민간 자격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이제 공식적으로 나라에서 그 자격을 인정을 한다라는 얘기죠.
맞습니다. 이제 동물보건사라고 명칭이 확정이 됐습니다.
동물보건사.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 동물병원 간호사, 뭐 수의 테크니션 이런 말보다 이제 동물보건사라는 말을 쓰셔야 되는데요.
네.
동물보건사 제도를 도입하는 수의사법 개정안이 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2년 뒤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게 발효가 되게 됩니다.
네.
법이.
네. 이거는 우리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좀 관심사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그냥 저는 동물을 상당히 좋아하긴 하지만요, 수의사는 좀 그렇고 그래도 동물 관련 일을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또 하나의 반가운 소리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예. 응시 자격이 어떻게 되는지.
네, 이제 응시 자격은 이제 전문대학 이상의 교육기관에서 동물 간호 관련 학과를 졸업한 자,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네.
두 번째가 이게 약간 애매한데요. 고졸 학력 인정자로서 평생 교육기관의 교교 교과 과정에 상응하는 동물 간호 교육 과정을 이수한 후 동물 간호 업무에 1년 이상 종사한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농식품부 장관이 인정하는 해외 동물 간호 관련 자격을 보유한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일단 대학에서 관련 공부를 하신 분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밖에서 혹시라도 이제 사설 기관이나 학원 같은 데를 통해서도 이제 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열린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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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논란의 여지가 있는데요. 이게 국가 전문 자격을 시행하는데 고졸 출신으로서 이렇게 평생교육기관, 이게 학원도 포함입니다. 그런데 이제 교과 과정을 이수하고 뭐 경력 1년 이상 있어야 되지만 이런 사람까지 인정해 주는 게 이제 말이 되냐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요.
네.
우리 사람 쪽 간호사 말고 간호조무사 있잖아요.
네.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laughs>
그리고 또 하나가요.
네.
근데 이미 기존에 동물병원에서 근무하고 계신 수의 테크니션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국가 자격은 없지만 이미 많은 동물병원에서 이제 테크니션 분들이 근무를 하고 계셨잖아요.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논란의 여지가 남는데 이분들도 이제 시험에 응시할 조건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네.
우선 대학을 졸업한, 전문대학 이상을 졸업한 뒤에 동물병원에서 간호 업무에 1년 이상 종사하신 분 또는 고졸인데 3년 이상 종사하신 분은 바로 시험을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향후에 농식품부가 평가 인증을 이렇게 해준 양성 기관에서 실습 교육을 받은 후에 이수한 후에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미 근무하고 계신 수의 테크니션 같은 경우에는 전공에 상관없이 지금 말씀하신 그 자격에 해당이 되면은, 근데 문제는 이 양성 기관에서 실습을 거쳐야 된다고 하는데, 이 양성 기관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건지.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게 자격시험이 이제 농식품부 장관이 실시하는 건데 수의사랑 똑같이요. 근데 이게 장관이 직접 이걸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도 위탁을 해서 어떤 기관이 맡아서 할 여지가 있어요.
네.
아직 근데 어떤 기관인지 정해지지 않았는데요.
그렇겠죠?
그 기관에서 뭐 이제 시험 관련된 것도 좀 관할을 하고 할 예정으로 보이고요. 어떤 네, 네,
근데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면은 보통 이렇게 자격증 관련해가지고 어떤 위탁 기관을 선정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100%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위탁 기관을 잘 이제 골라야 될 것 같은데 그걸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네네. 그리고 또 하나 문제되는 게 뭐냐면은 이제 사실 동물보건사라고 국가에서 이제 자격을 인정해 준다라고는 하지만 과연 동물과 관련한 진료 행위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부분과 관련해서 이 동물보건사 분들에게 어느 정도까지 허용될 것인가.
네, 네. 맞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계속해서 지켜보시고 논란이 될 여지가 있는 부분인데요. 일단 법이 통과된 거잖아요. 법에는 그냥 이렇게 명시가 됐습니다.
네.
동물병원 내에서 수의사의 지도 아래 동물의 간호 또는 진료 보조 업무를 수행하도록 한다라는 건데,
아이, 너무 두루뭉실하다.
그렇죠. 이제 법은 원래 이렇고 이제 이거를 시행령, 시행규칙으로 이제 구체화하는 건데요.
네. 네.
법만 이번에 통과된 거지 아직 시행규칙 같은 건 이제 만들어 나가야 돼요. 그래서 어디까지 이걸 넣을 거냐라는 건 앞으로 이제 만들어 나갈 거지만 어쨌든 수의계의 공식 입장은 아무리 수의사의 지도 아래라 하더라도 주사 채혈 같은 침습적인 행위는 할 수가 없다. 이게 이제 입장이긴 한데요. 이걸 이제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2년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면 그 사이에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수의사 선생님들의 의견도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내 동물의 진료를 맡겨야 되는 반려인들도 사실은 걱정이 많은 부분이거든요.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좀 명확하게 잘 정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은 동물보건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위클리벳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